지금부터는 디스플레이 미래 활용 방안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티비, 스마트폰과 같은 사각의 틀에서 벗어난 디스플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웨어러블 디스플레이란 웨어러블, 착용할 수 있는 과 디스플레이, 보여주다가 결합한 말로 평평한 기판이 아닌 유연한 기판에 디스플레이를 만들어서 신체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러한 웨어러블 디스플레이는 잘 깨지지 않고 얇고 가벼워야 하는 특성을 가져야 하는데, 이에 적합하다고 평가되는 것이 바로 피오엘이디입니다. 피오엘이디는 플라스틱 자체가 가지는 유연성과 내구성이 합쳐지면서 안정성은 물론 활동성이 중요한 웨어러블 기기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스마트워치 같은 액세서리 디스플레이에 주로 사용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섬유 자체가 디스플레이인 E-textile 디스플레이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E-textile 디스플레이는 디스플레이를 옷 위에 부착하는 형태가 아니라 옷 자체가 디스플레이가 된다는 뜻입니다. 인터랙티브 디스플레이란 마우스나 기타 보조장치 없이 스크린에 손가락이나 펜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정보를 입력하는 것이 가능한 디스플레이며, 상업적으로 사용되는 광고판, 공공장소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사이니지, 학교에서 사용되는 전자칠판 등의 범주를 포함합니다. 또한 단순하게 손이나 터치 기능을 넘어서 다양한 센서가 융합된 디스플레이를 구현할 수 있는데, 기존에는 디스플레이와 센서가 분리된 구조였지만 센서 디스플레이 융합 구조 개발로 전기적 신호 처리 구조가 간단해져서 디스플레이가 머리카락 백분의 일 두께로 얇아졌습니다. 더 유연해졌습니다. 또한 제작 공정 과정이 줄어들기 때문에 공정 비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에이알은 현실 세계 위에 가상 정보를 입혀서 보여주는 기술로 필요한 정보를 가상 디스플레이를 통해 즉각적으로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영화 아이언맨에서 수트를 입은 토니 스타크에게 필요한 정보를 보여주는 것도 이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에이알은 현실을 기반으로 가상현실을 구현하는 것이 다소 한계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브이알은 현실이 아닌 백 퍼센트 가상의 이미지를 사용하는 기술로 현실 세계를 차단한 완벽한 디지털 환경을 구축한다는 점이 에이알과 차이가 있습니다. 이처럼 브이알은 현실이 아닌 사이버 공간 속의 허상만을 보여주는데 에이알보다 현실감은 다소 떨어지지만 컴퓨터 그래픽을 활용해 다양한 입체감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브이알의 경우 이동하거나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화면을 보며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에이알, 브이알의 장점을 극대화한 엠알은 현실과 가상의 정보를 융합해 진화된 가상 세계를 만드는 기술로 현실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는 에이알의 장점과 몰입감을 전해줄 수 있는 브이알의 장점을 살려 완벽한 가상 세계를 구현하려고 하는 기술입니다. 초대형 스크린이 아닌 이상 인간의 눈으로 십육 케이, 삼십이 케이 이상 초고화질 티비의 화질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화질을 뛰어넘는 한 차원 높은 실감과 경험을 제공하는 입체형 디스플레이의 한 종류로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는 빛의 간섭 현상과 레이저 광선을 이용해서 디스플레이를 구동합니다. 안경 착용 없이도 디스플레이를 감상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조 장비 등을 쓰고서만 볼 수 있는 쓰리디 디스플레이보다 한 단계 진화한 기술입니다. 기술의 발전뿐만 아니라 실감형 미디어의 확산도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의 수요를 견인할 것으로 보이는데, 오 세대 이동통신의 대중화로 초대용량 미디어가 확대됨에 따라서 대용량 실감형 미디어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브이알, 에이알 기기에 이어 티비에서도 실감형 쓰리디 콘텐츠 공급이 늘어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를 구현하는 기술뿐만 아니라 기존보다 수백 배 이상 용량이 큰 영상을 압축하고 재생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디스플레이는 더욱 얇아지고 가벼워지는 방향으로 기술 발전이 진행되었지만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는 쓰리디 입체 영상을 띄워야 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차지하는 공간이 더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폼 팩터 혁신과 티비 패러다임 변화를 안착시키기 위해 준비 시간이 필요하므로 상용화되기까지는 팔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예측합니다. 홀로그램 티비뿐 아니라 일반적인 디스플레이와 다르게 보이는 시점에 따라 다른 각도의 입체 오브젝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향후 에이알 기술 등과 융합해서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는 light field display라는 차세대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스플레이로 옷을 만들고 디스플레이와 대화를 하고 디스플레이로 가상을 만들어내는 등 다양한 디스플레이 기술이 집약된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난관들이 있지만 머지않아서 상상 속의 장면들이 현실이 되게 됩니다. 디스플레이 기술 강국으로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 분야까지 섭렵하게 된다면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디스플레이 신시장을 개척할 수 있을 것입니다.